Audio Jungle.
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 경기는 Valenciennes 대 마르세유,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구름이 잔뜩 끼어있는 가운데 조금 전까진 비도 내렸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루이스 엔리케 스루 패스합니다. 드리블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아요.
크로스 올립니다. 공 걷어냅니다. 슛!
아, 이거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빠른 패스로 공격을 슛! 막아냈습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빠르게 반응하면서 멋진 선방을 기록하네요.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끊어냈습니다. 좋은 찬스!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슛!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지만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소 여유있게 한 패스가 이렇게 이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마르세유 상대의 역습을 간신히 막아냈습니다. 헤더! 크로스바 살짝 위로 지나갑니다.
슈팅은 참 좋았는데요. 방향이 조금만 안쪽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을 겁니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받았습니다. 발렌틴 론지
받을 수 있을까요?
중거리 슈팅! 골키퍼 선방! 측면을 활용합니다. 공 받아냈습니다. 돌파하나요? 슛! 아, 아깝네요. 호이비에르. 아, 노리나요? 슛! 아, 아쉽네요.
루이스 엔리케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라비오
만들 수 있나요?
때립니다. 골키퍼의 선방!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길게 보내는 패스. 아, 쳤습니다. 슈팅! 선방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후반전입니다. 전반전 두 팀 모두 득점하지 못한 채 끝났는데요. 후반전에는 어떨까요? 크로스 올립니다. 코너킥 기회로군요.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빠집니다. 헤더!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지금은 역습이나 수비나 모두 좋았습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역습입니다. 발렌틴 론지에 이건 반칙인데요. 라비오, 아드리앙 라비오 측면으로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슛! 골대 왼쪽 살짝 비껴나갑니다.
슈팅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아, 골대 안쪽으로 향하지는 않았네요.
스루 패스 측면으로 이어집니다. 닐 모페 왼쪽 잘 봤습니다. 올렸죠?
와!
헤딩! 골대 오른쪽 살짝 빗나갑니다.
슈팅이 골대 안으로 향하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위협적인 슛이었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제쳐냈고, 자, 때립니다. 한 발 먼저 나갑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기록합니다. 이 선제골이 결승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드디어 골이 나왔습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선수 교체를 단행합니다. 마르세유 귀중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헤더!
아,
몸을 던지는 다이빙 헤더!
좋은 타이밍에 다이빙 헤더를 노려봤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아, 좋은 오버래핑이에요.
슛! 찔러줍니다. 열려있는데요. 슛!
슛! 들어갔어요.
동점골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빠르게 따라갑니다. 동점골을 넣습니다.
이야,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경기 대단히 박진감 넘치는 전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상대팀이 대처할 틈을 주지 않는 정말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찔러줍니다. 좋은데요?
슛!
멋진 선방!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공 올라가는데요.
오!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갑니다. 계속 갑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멀리 봤습니다. 발랑시엔 걷어내면서 위기를 끊어집니다. 안쪽으로 띄우고 머리에 맞췄어요. 라비오 헤더로 한번 잘 이어가 봤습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호이비에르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전진합니다.
정규 시간으로는 모자라군요. 이제 연장전으로 남은 승부 이어갑니다.
이제부터는 기세 싸움이에요.
연장전 시작합니다. 마르세유 후반전에 동점을 허용하면서 연장전까지 오게 됐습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와!
슈팅!
아!
Valenciennes 득점 기회가 날아갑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마이클 모리어 뒷공간을 노립니다. 메이슨 그린우드 슈팅!
아직 있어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판정은 옐로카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마르세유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네, 이건 파울인데요.
일단은 막아냈습니다.
메이슨 그린우드 수비가 붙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이거 있어요.
라비오. 여기서 연장 전반이 종료됩니다. 남아있는 힘을 모두 쏟아부으면서 승리를 가져갈 팀은 과연 어디가 될 것인지 팀의 마지막 남은 힘을 시험할 15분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최후의 승자는 과연 어떤 팀이 될까요? 마르세유 다섯 번째 코너킥입니다. 볼을 쫓습니다. 이어받습니다. 슛!
어우,
마르세유 결정적인 기회인데요. 놓치고 말았습니다.
양팀 모두 팽팽하네요. 오늘 경기 마지막까지 눈을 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끊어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찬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있어요! 이야, 원더골 골이에요!
환상적인 골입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경기 내내 잘 싸워오더니 결국 이렇게 골을 터뜨리네요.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 될 것 같은데요.
슛! 마르세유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아, 잘 찼어요. 찬스가 옵니다. 자, 슈팅! 흘러나왔어요. 한 번 더 슈팅!
뛰고 있어요.
흘러나왔습니다. 볼을 쫓아갑니다. Valenciennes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